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. 흙, 흙, 흙 하고 그를 불러보라. 여러분, 흙, 흙, 흙 무슨 소리예요? 우는 소리인데, 어? 얘들아, 우는 소리가 부럽다? 좀 이상하죠? 이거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. 심장 저 깊은 곳으로부터 눈물 냄새가 차오르고 이내 두 눈이 젖어온다. 한마디로요, 너의 이름, 흙의 이름. 자, 눈물을 고이게 만드는 너의 이름이 부럽대요. 자, 그러면 이 눈물의 의미를 생각해 봐야 돼요. 무엇으로 인한 눈물인지 알아야지. 그치? 흙이 가진 눈물, 이것이 부러워. 나 너의 이름이 부러워. 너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거든. 그런데 그 눈물은 얘, 얘들아 무조건 슬퍼서만 우는 게 아니잖아. 이 세상에 눈물이 차오르는 이유는 너무나 많아요. <clears throat> 너네 너무 웃겨도 눈물 나는 거 알지? 그러니까 이 눈물의 의미를 찾는 과정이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흙은 생명의 태반이며, 아하, 여러분, 흙은 생명의 태반. 태반이 자궁이잖아요, 여러분. 이 모든 생명을 품고 있죠. 또한 귀의처. 태반이면서 귀의처가 된대요. 또 죽으면 한 줌 흙으로 돌아가니까요. 그래서 다만 그를 사랑한 도공이 밤낮으로 그를 주물러 달덩이를 낳는 것을 본 적이 있다. 또 달덩이를 낳을 수 있대. 달덩이가 항아리예요. 도자기 있잖아, 도자기. 흙으로. 자, 그러면 여기서 생명의 태반, 얘는 흙은 생명의 원천이고요. 모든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. 그 다음에 귀, 귀의하는 공간이고요. 생명의 귀. 생명이 다 하면 돌아가는 공간이죠. 그 다음에 달덩이, 얘는 생성의 근원. 이런 걸 만들어낼 수 있다. 달덩이를 낳는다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또한 그의 가슴에 한 줌의 씨앗을 뿌리면 철되어 한 가마에 곡식이 돌아오는 것도 보았다. 한 가마에 곡식을 또 수확할 수 있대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? 내가 씨앗을 뿌린 만큼 나에게 돌려주는 거죠. 그래서 얘는요, 노동에 대한 보답. 왜냐면 씨를 뿌려야 내가 돌아오는 거니까. 그냥 오진 않으니까.